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온에서 얼마 전에 또 새롭게 나온 생크림 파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초코파이를 고집하던 오리온에서 약간 몽쉘 통통을 좀 겨냥한 듯한, 좀 견제하는 좀 그런 듯한 이 파이를 내놨어요. 원래 초코파이 하면은 이 중간에 마시멜로를 넣어가지고 몽쉘 통통과는 다르게 좀 많이 달진 않지만은 굉장히 좀 독특한 식감으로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두 가지 맛, 오리지널 맛, 그 다음에 쇼콜라 and 캐러멜 해가지고 두 가지 맛으로 출시했습니다. 저는 홈플러스에서 구매했고요. 개당 3,490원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일단은 12개가 들어있습니다. 12개가 들어있고 영국산 생크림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영국산 생크림의 깔끔한 부드러움과 리얼 초콜릿의 진한 초콜릿 풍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리, 솔직히 과자 먹으면서 그렇게 칼로리 따지지 않지만은 개당 한 107칼로리 이렇게 써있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개봉을 해가지고 맛을 볼게요. 자, 개봉은 이 옆을 뜯는 게 아니라 요쪽에 가운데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뜯으시겠네요. 자, 요겁니다. 요거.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초코파이가 한 여러분들이 카메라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초코파이가 이만하다면은 좀 약간 반까지는 아니지만은 좀 3분의 1이 줄어든, 근데 굉장히 좀 앙증맞고 좀 귀여워요. 그리고 초코파이는 이 포장지 재질이 약간 유광으로 반짝반짝 하는데 이거는 무광 처리해가지고 <laughs> 좀 무슨 포장지에 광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 좀 굉장히 좀 깔끔하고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예요. 그러면 뜯어볼게요. 그러면은 오, 정말 조그맣다. 여러분들 예전에 그 빅파이 있잖아요. 빅파이. 빅파이를 그냥 요렇게 늘린 듯한 약간 좀 빅파이인데 좀 큰 빅파이 이런 느낌이 좀 나네요. 냄새는 약간 초콜릿 향이 진하게 나는데 몽쉘 통통을 아까 겨냥한 것도 말씀드렸는데 좀 느낌이 좀 다릅니다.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볼게요. 글쎄, 몽쉘. 글쎄요, 여러분들. 이거를 판매하는 아주머니께서 살짝 얼리면 더 맛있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얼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몽쉘 통통을 축소시킨 듯한 몽쉘 통통 주니어 같은 맛입니다. 심지어 이 손에 묻는 이 초콜릿, 몽쉘 통통은 약간 녹았을 때 먹으면은 초콜릿이 다 녹아내리잖아요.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똑같아요.
맛은 있는데 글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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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인데? 저는 오히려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코코아 파이라는 게 있었어요. 코코아 파이. 그거는 정말 독특한 맛이었거든요. 초콜릿 맛하고는 완전히 다른 부드러움과 달콤함에 너무 달지도 않은 좀 그런 코코아 파이 같은 좀 독특한 맛 기대했는데 너무 <laughs> 몽실입니다, 인간적으로. 자, 그러면 다음으로 쇼콜라 앤 캬라멜. 이건 좀 독특할 수도 있겠다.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역시 개봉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포장지는 둘 다 너무 예뻐요, 진짜. 보이세요? 정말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깔끔하고 앙증맞은 좀 그런 포장지예요. 쇼콜라 앤 캬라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코코아 파이하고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죠? 코코아 파이하고 상당히 비슷한 느낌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안에 캐러멜 잼이 약간 더 들어있는데 여기랑 넓이가 상당히 틀립니다. <laughs> 아시겠지만은 그냥 일직선이에요. 얘는 요만한데 안에 실제로는 일직선으로 여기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오리지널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은 이건 약간 좀 더 퍽퍽한 느낌이지만은 진짜로 쇼콜라 케이크를 먹는 듯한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냄새는 겉으로 봐서는 구별이 안 갑니다. 둘 다 똑같은 냄새예요. 그리고 오리지널은 초코파이처럼 하얀색 케이크인데 쇼콜라는 안에 쇼콜라 안에가 이렇게 검은색, 갈색, 브라운 색깔의 그런 케이크입니다. 그래서 느낌은 오리지널이 좀 더 부드럽고 진짜 몽실통통 맛이고, 쇼콜라는 아까 말씀드린 예전에 나왔던 거의 코코파이와 굉장히 비슷한 맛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일단은 제 개인적인 정말 솔직한 개인적인 느낌 말씀드리자면은 몽쉘 통통 잡으려다가 몽쉘 통통이 되어버린 그런 음식, 그런 케이크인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고 당연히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는데 그냥 몽쉘이에요. 어디서 그냥 롯데 직원 한 명 데리고 와가지고 야 만들어 해가지고 몽쉘 통통 그냥 그대로 만든 게 그냥 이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 쇼콜라를 추천드립니다. 쇼콜라가 그나마 오리온에서 나온 신제품에 굉장히 좀 가깝게 좀 약간 색다르게 느낄 수 있는 좀 그런 게 케이크 아닌가 싶어요. 근데 제가 몽쉘 통통 시리즈를 되게 많잖아요. 여러 가지 시리즈가 몽쉘 통통이 뭐 코코아도 있고 뭐 카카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아마 비슷한 맛이 있을 겁니다. 제가 몽쉘 통통을 많이 안 먹어봐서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너무나 유사한 맛이에요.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영상 짤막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